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제가 답사 나와 있는 곳은 필리핀 클락의 저희 사무실과 가까운 클락힐스 빌리지의 3층짜리 타운하우스입니다. 1층에 방 하나, 그리고 2층에 방 3개, 그리고 3층에 방 하나, 이렇게 총 5개의 방이 있고요. 세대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여기가 보시면 이제 세대 들어오는 현관 입구입니다. 6단짜리 아주 큰 신발장이 있고 현관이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 테라스 방향으로 큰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TV 테이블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7분 정도가 앉을 수 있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소파하고 소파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또 이제 주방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6인용 식탁이 세팅이 되어 있고 안쪽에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형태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개수대 모습하고 3구짜리 인덕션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가면은 이제 보조 주방이 나오고요. 보조 주방 역시 개수대 가스레인지까지 그리고 주방 후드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이제 세탁실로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아떼룸입니다. 메이드룸인데 공간이 잘 나와 있고 안쪽에 샤워 그리고 화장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는 지금 큰 거실과 주방 이렇게 있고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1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 그리고 붙박이장, 그다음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이 방이 볼 수가 있는 창문이 있어서 여기도 역시 블라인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공용 화장실이고요. 샤워하는 공간까지 사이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이제 방이 3개가 있는 구조인데요. 방들 사이즈가 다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면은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퀸 사이즈 침대 그리고 창문에 블라인드, 맞은편에는 이제 TV 설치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캐비넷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2층 첫 번째 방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2층에 이제 주방이 나오고요. 보조 주방입니다. 개수대까지 세팅되어 있고 방 2개가 있습니다. 각 방에 다 화장실이 세팅되어 있고요. 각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2층에 두 번째 방, 그리고 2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이 방 역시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빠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에어컨, 블라인드, 그 다음에 3칸짜리 붙박이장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이 방 역시 이렇게 샤워부스가 포함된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지막 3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3층은 문이 없는 구조입니다. 문이 없지만 이쪽에 이제 작은 세면대도 하나 해놨고 화장실까지 세팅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넓은 공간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퀸 사이즈 침대가 세팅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보시면 이제 빌리지 안쪽으로 향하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 전체가 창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이 공간은 전에 계셨던 분들은 이제 운동기구 놔두고 헬스장처럼 이렇게 이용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세대는 임대료나 이런 것들 저희 필탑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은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약속 잡아서 세대 답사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유닛은 클락힐스 빌리지의 3층짜리 타운하우스 방 5개 유닛입니다. 감사합니다.